여름이 시작될 무렵 한마음선원에는 한마음공생실천과정 십오 기 교육생들이 졸업을 이 주 앞두고 열띤 토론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삼 개월 동안 그들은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 각자 생활 속에서 수행을 실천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했는지 함께 나눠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길이 점점 점점 이제 조금씩 보이는 거예요.
묵은 체증이 내려가듯이 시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싹 녹았어요.
마음을 관하는 공부를 했더니 뭔가 이렇게 마음속에 이렇게 틈이 생기는 걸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믿는 게 있으니까 이제는 무슨 일이 닥쳐도 전 같진 않을 것 같아요. 이 공부하기 전에는 가려서 했어요. 막 하기 싫으면 정말 막 외면하고 막 피하고 뭔가 막 캥기면서도 막 어, 그랬었는데 이 공부를 하고 나서부터는 아, 주어지는 대로 이걸 내가, 내가 해결하는 게 아니니까 아, 왔으니 주인공 너만이 할 수 있어 이렇게 내려놓고 편안하게 나는 지켜보는 거니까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고 무슨 일이 닥쳐도 처음에는 어, 어, 왜 오지? 그렇게 하면서도 믿는 게 있으니까 이제는 무슨 일이 닥쳐도 전 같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아, 정말 많이 공부를 하면서 많이 <coughs> 바뀌는구나.
우리 참 많이 웃었잖아요.
네.
이런 의식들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게 항상 너무너무 어쩔 땐 부, 막 부끄럽고 용서가 안 되고, 그래서 그런지 의식들을 이렇게 웃으면서 내려서 녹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뒤집어 보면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법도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생각의 전환을 좀 많이 하게 됐고, 웃으면서 가슴 팍팍 치면서 그냥 응? 묵은 체증이 내려가듯이 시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싹 녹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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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이제 해답이 딱 오니까 아, 이거였구나 하면서 실천하면서 이제 그게 불이 딱 붙더라고요. 계속해서 체험을 하고 붙들고 물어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길이 점점 점점 이제 조금씩 보이는 거예요. 요즘은 너무 감사하면서 삽니다, 제가.
그냥 다 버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잘 돼야겠다는 생각도 버리고 뭐 꼭 해내야겠다는 생각도 버리고, 주인공이 있다면 내가 이 사업을 하다가 망하더라도 또 나를 이끌어서 또 뭔가를 하게끔 하겠지라는 생각을 그냥 놓고 맡겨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처음보다는 많이 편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머리도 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요?
예.
김유석 씨는 부진한 사업 때문에 원형 탈모증까지 얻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 문제를 극복했을까요?
그 말이 이해가 갈 것 같고 어떨 때는 내가 하는 건데 꼭 주인공 같아 굳이 또 거쳐서 거기다가 또 맡기는 의미가 뭔가 이해가 될 듯 또 안 될 듯 여기 좀 나는 굉장히 큰 고민이고.
주인공이라는 게 어떤 어떤 분은 막 주인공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어디 있어요? 말씀해 보세요. 막 어, 그러시기도 하셨었는데 주인공은 <laughs> 에너지의 근원, 그 흐름 자체이다. 그 흐름 자체라는 말이 굉장히 좀 많이 와닿았고요.
주인공은 이제 정말 비어있는 공이 아니고 꽉 차 있는 공이다. 일체 만물만상이 주인공이 나툼이니까 고정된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정말로 뭐 환자가 있으면은 뭐 의사로 약사로 놔두고, 그다음에 모르는 게 있으면 가르치는 선생님으로 놔두고, 이러니까 만물만상 자체가 주인공이니까 그게 고정되어서 하나가 될 수가 없다는 거죠. 뭔가 존재하는 하나라는 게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공한 거다. 그렇게 항상 나툼이 다르게 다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공한 거다.
이제 산 정상에 올라가서 이 밑에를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대목이 나와요. 그 산 정상에 올라가서 보면 뭐 이쪽에서 벌어진 일, 저쪽에 작용이 한눈에 보인다는 거죠. 한눈에 보인다. 그러니까 용광로 자체가 어떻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세상 전체를 참 통째로 녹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제가 만든 용광로에서 저를 보면 아주 한 편밖에 안 보이는데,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제 품성, 그 여기 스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청정한 그 성품이라는 곳에서 저를 보면 그 전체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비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용광로는 전체를 바라보는 산꼭대기 정상인 것 같은 장소이기도 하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훤히 바라보는 망원경이 될 수도 있고, 그 세상 자체가 용광로고 세상 모든 인연들이 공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세상 전체를 녹일 수 있는 어떤 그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모든 힘든 경계가 닥쳤을 때는 남 탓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나는 잘 하고 있는데 저럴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이해가 가요. 그리고 그런, 그런 모든, 그러니까 제 분별심에서 보면은 그런 힘든 상황이 나한테 오는 거는 이 공부를 시키려고 주인공이 저를 여기까지 끌고 왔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당신은 누구신가요? 밤새 두 손 모아.
일단 살고 죽고에 상관없이 뭔가 많이 한다는 생각, 뭐 깊게 한다는 생각 그런 거와 상관없이 일단 진실한 마음으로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꼭 이번 생에 이룰 거라는 마음으로 지금 현재 단 이 순간에 꼭 이루겠다는 마음으로 꼴랑 맡기겠다라고 썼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제가 우리 아들하고 갈등이 생길 때 제가 그 저번 주 토요일 날 집에 와서 아들이 저한테 그 심각하게 뭔가 어필을 했을 때 제 마음속에 어쭈 이거 봐라 이런 생각이 딱 올라올 때, 아 저는 아 내가 화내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하기 이전에 뭐 그건 뭐 마음공부 많이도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그죠? 아 나는 아 내가 화내면 안 되지, 내가 화내면 나쁜 아빠지라는 생각이 들기 이전에 아 내 마음속에 화가 나는구나까지 생각했더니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아이가 하는 얘기를 다 마음속에 들어오는 생각들 내려놓고 내려놓고 내려놓으면 내가 뭘 가지고 우리 아이한테 마음을, 내가 어떤 마음으로 아이를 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다 비워진 마음에서. 근데 아이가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이게 뭐 맞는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욕심, 제 사심, 아이에 대한 저의 기대, 뭐 아이와는 아무 상관없는 저만의 욕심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제가 아이를 보니까 정말 저 아이가 이쁘게 보이고요. 정말 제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 간절한 그 마음 하나만 남더라고요. 그 마음 하나가 남으니까 너무 제가 마음이 편하고 좋았어요.
제가 수행을 하다 보니까 자꾸 그 믿지 못하는 마음이 안에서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올라오는데 그거를 제가 감당을 못 하겠더라고요. 사업을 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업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돈이, 돈 문제가 해결이 잘 되길 바라고 하는데 제 의지와는 전혀 관계없이 제 지인들은 여전히 제 속을 썩이고 또 사업은 여전히 더뎌갖고 연, 연기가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실천하는 과정에서 그 제가 이런 제 마음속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번뇌하고 이런 조급한 마음들 갖다 지켜보면서 이것도 주인공 저것도 주인공 이거 해결해 하고 믿고 맡긴다고 맡겼는데도 계속 올라오는 겁니다. 이런 마음들이.
근데 이게 주인공이 한다라고 맡겨, 맡겨놓으면 저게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질 않으니까 너무너무 불안한 겁니다. 정말 불안해갖고 맨날 그 악몽을 여전히 꾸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고 주인공을 진짜 믿고 놓, 놓고 맡기는 게 무엇인가를 이제 알게 되면서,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주인공이 다 한다는 믿음이 생기면서 그냥 툭 놓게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 지금은 마음이 너무너무 편하고 하는 일도 지금 잘 풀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주인공한테 툭 맡겨놓으시고 그냥 입 쓱 한번 닦아버리면 됩니다. <laughs> 그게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 어, 제가 믿음이 있, 있지도 않았다는 제 믿음이 완전히 산산조각나는 그런 경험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나의 믿음은 왜 이렇게 허약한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 글에서 보면은 대행 스님은 큰 스님인 건 알았지만 도대체 나하고 다르게 어디서 이렇게 커다란 믿음이 나오신 걸까? 그런 게 너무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글을 읽으면서 음, 글 내용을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또 여러 차례 읽었었는데 도대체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느낌이 오면서 대행 스님 말씀을 이해를 못하는 저를 발견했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나는 이런데 대행 스님은 왜 나랑 다를까? <laughs> 그 믿음이 어느 정도 크길래 그렇게 온팍 믿고 또 놓고 맡기고 지켜보실 수 있었는가? 좀만 몸이 많이 힘들면 이렇게 어, 엄살 피고 있는 제 자신도 발견하게 됐고, 어, 그러면서 그 법문 내용에서 음, 대행 스님께서 여러 그 해외여행 하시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전쟁터에서는 전쟁, 전진만 있을 뿐이다 하는 전진에 관한 내용을 읽으면서 도대체 어디서 이 연세도 많으셨는데 어디서 어떤 힘의 원천으로 이렇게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가르침을 주시러 다니셨을까, 이런, 이런 생각.
아르라니 세상에 인연 저에게 저도 모르게 흘러내린 눈물 트럭엔 꽃비 내리고 햇살은 익어가고.
그때는 저를 쏙 빼고 가족들이 뭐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든지 뭐 이런 내용만 막 써 있었거든요. 그냥 중간, 중간쯤 오니까 제, 제, 저 자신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저 자신이. 그리고 문제, 제가 막 이렇게 연연하고 이런 것 자체가 결국 제 마음에 문제였지 않았을까. 제 가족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나를 내세우지 않는 거, 나를 버리는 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굉장히 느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공부해야 될 게 굉장히 많지만 그것을 위해서 정말, 어, 끊임없이 계속 열심히 정진하고, 어, 자유인으로 살아야 되겠다.
아주 그 골을 향해서 계속 일심으로 던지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안 될 리가 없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켜보기를 하다 보면 지긋하게 지켜보지를 못하고 막 안달이 나요. <laughs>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저한테는 많이 걸렸던 부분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농구 선수가 골 연습을 하듯이 될 때까지 계속 골을 향하여 계속 실천을 한다. 그러다 보면은 법문을 읽고 실천을 하는 것보다 실천을 해서 법문을 읽으면 그 법문이 정말 살아나는 법문이 될 것이다.
사업을 저, 저희를 놔두고 어떻게 다른 일을 할 수 있겠어요?
마음을 들여다보고 내려놓는 수행을 하다 보면 나라고 고집했던 의식들이 녹아 곧잘 눈물이 되어 흐르곤 합니다. 생활하는 가운데 자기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고 그 마음이 어떻게 현실에서 발현이 되는지 적어보는 수행일지. 유석 씨는 교육기간 동안 수행일지를 통해 참 자기에 대한 깊은 신뢰와 감사를 느끼게 됩니다.
아들을 목욕시키고 아기 옷을 빨고 있으면서 누가 하는 것인가를 지켜보았다. 나는 온데간데 없이 묵묵히 아들의 옷을 빨고 있는 자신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한 것도 아닌데 아들 옷을 빨아야겠다고 생각한 이후 몸은 그냥 저절로 움직여져 아들의 옷을 빨고 있었다. 심지어 그것을 지켜보는 동안에도 마치 똑똑히 지켜보라는 듯 나의 몸은 지켜보고 있는 나의 생각과는 따로 떨어진 듯 입력되어 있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아, 그랬구나. 모든 것을 네가 하고 있었구나. 내가 한다고 여기던 모든 것이 네가 하는 것이었구나. 그렇게 나라는 거대한 허상 뒤에서 그렇게 묵묵히 나를 이끌어주고 있었구나. 그것도 모르고 나는 그리도 잘난 척 했구나. 주인공이 없다면 나도 없었을 것인데 네가 나를 이끌기 위해 이렇게 보여주고 느끼게 해주었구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다, 주인공.
복잡한 생활 속에서 이런저런 사유로 인해 항상 자기의 본디 마음을 살피고 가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한 찰나도 쉬지 않고 일어나며 내 몸을 움직이게도 하고 움직이지 못하게도 합니다. 한마음 공생 실천 과정은 이렇게 묘한 마음의 작용을 살피고 다스려 실질적인 생활을 다스려 가도록 서로 도우며 함께 실천하는 공간입니다.
지금 굉장히 좀 이렇게 안개 속인 것처럼 흐릿하잖아요. 이제 분명히 좀 제, 좀 알아질 수 있을까. 그로 인해서 이렇게 마음이 좀 정말 대인이 됐으면 <laughs> 그럴 수 있을까.
이제 부족한 점이 많이 느껴지죠. 그런 부분에서 정말 화를 내지 않을 부분에서도 화를 내게 되고 그 거기에 쓰임 쓰임에 따라서 그 그릇이 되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선택하게 됐네요. 이 자리를.
세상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 마음에서 이 과정을 예.
그러셨어요. 네, 열심히
뭐 가족 간의 문제, 뭐 인간관계 그런 것도 어, 공부를 하고 싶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아, 한마음법인 것 같아서 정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각오를 한번 힘차게 보여주세요.
화이팅! <laughs>
주차도 이 머리로 입으로만 뱅글뱅글 돌지 이게 마음에 닿질 않아요. 주위에도 물에 기름이 뜨듯이 막 그냥 이렇게 겉돌아요. 겉도는데
우리 세포가 몇 주가 다 지나면 다 없어지고 새로운 세포가 돌아오는데, 그럼 내 허리는, 저도 디스크가 십 년이 지금 넘었거든요. 어디서 이거를 그럼 이 병을 붙들고 있는 거냐라는 생각이 요즘 자꾸 올라와서, 그래서 제가 몸이 아픈 게 여러모로 많이 공부를 진짜 하라고.
아, 이 생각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괴로워요, 이 생각만. 괴로워요.
생각도 많은데다 그게 또 걸리기까지 하니까 들은 거는 또 있어가지고 막 어? 다 놔야 되는데 놔지지도 않아요. 공부가 공부가 아니라 공부에다가 막 뭔가를 더 더 씌우는 것 같아.
지켜보라고 하잖아요. 말은 알겠는데 그 지켜보기가 좀 감감하기도 하고. 어떻게 하셔? 어떻게 하셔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이런 생각들이 바로 수행 실천의 시작점입니다.